오늘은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오랜 기간 동안 가장 많은 판매를 기록하며 고객님들의 신뢰를 입증한 누적 판매 상위 다섯 개 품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일 위 LS전선 UTP 케이블 Cat five e, 가장 널리 사용되는 랜 케이블로 최대 일 기가비트 속도의 네트워크 환경을 지원합니다. 가정, 사무실, CCTV 등 어디서나 필수인 기본 케이블입니다. 이 위는 GW 전선관 플렉시블, 이중 구조 설계로 만들어져 튼튼하면서도 유연성이 뛰어나 전선을 외부 충격과 습기, 먼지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합니다. 특히 기계 주변 배선이나 노출 배관 공사에 자주 사용됩니다. 삼 위 가요, 전선관, CD관, 콘크리트 매립 배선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합성수지 전선관입니다. 유연하고 내식성이 좋아 굴곡진 구간에도 쉽게 설치되며 건물의 매립 배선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사 위는 LS전선 UTP 케이블 Cat six, Cat five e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고성능 케이블로 대역폭은 이백오십 메가헤르츠까지 고속 데이터 전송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서버실이나 데이터 센터처럼 대용량 통신이 필요한 곳에서 활약하죠. 마지막 오 위는 가온전선의 HFIX 전선 이 점 오 스퀘어입니다. 저독성 난연 소재로 만들어져 화재 시 유독가스와 연기 발생을 최소화하는 친환경 전선입니다. 안전 기준이 높은 건축물이나 소방 배선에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통신과 전기 공사에 필요한 모든 자재, 지제이전기통신에서 만나보세요. 믿을 수 있는 자재로 성공적인 공사를 완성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